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신축 빌라 세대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현재 실입주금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내 집 장만 가능하시고요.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 또한 정말 합리적으로 잘 나온 현장입니다. 테라스가 없는 세대도 있기 때문에 나는 굳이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운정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오실 수 있고요. 운정 스타필드 이용 가능하십니다. 어, 도보 일 분이면 버스 정류장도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교통편 너무 좋은 현장이고 자차 오 분이면 고속도로 이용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거실이고요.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사천삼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아트월 길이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티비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엘이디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현재 앞쪽에 테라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테라스가 있는 구조랑 없는 구조도 있기 때문에 테라스 굳이 원치 않으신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테라스 있는 구조는 이렇게 나가실 때도 편하게 나가실 수 있게 계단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나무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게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모습이고요. 여기가 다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담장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앞쪽 집에서 뭐 보이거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테라스 있고요. 채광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불 같은 거 널어 놓으시면 금방 빨래도 마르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밑에는 또 내려가실 수 있는 나무 계단 되어 있고요. 밑에는 어, 나무 데크 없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따로 다른 걸로 사용하셔도 좋은 공간이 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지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 안내해 드렸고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 이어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살짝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수납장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방 모습 보시면 앞쪽으로 식탁 사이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식탁 안 들고 오셔도 되십니다. 사 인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식탁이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정면으로 환기창 들어가 있네요. 인덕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선 좋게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면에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동선 너무 편하실 것 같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뭐 분리수거함이나 아니시면 물건 보관하시기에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 정말 넉넉하고요. 여기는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도 너무 착한 금액이고 실입주금 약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 금액으로 집 찾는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세요. 네, 이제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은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침실 공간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열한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바닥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제 반대편 한번 보시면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같이 있는 공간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현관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시고요. 따로 화장대 안 들고 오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쁜 의자만 들고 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부부 욕실인데요. 정면으로 환기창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대형 수납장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감 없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여기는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방 모습까지 보셨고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다 안방하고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너무 넓게 잘 빠졌습니다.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시고요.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보시면 네 번째랑 세 번째 방은 이렇게 마주보는 형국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세 번째 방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 딱 좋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팬트리 룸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 공간 활용해서 짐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또 하나의 장점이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각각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좋은 옵션이고요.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여기 또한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 중문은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문 열고요. 제가 현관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입니다. 양쪽으로 신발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공간 넉넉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허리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어요. 현재는 지금 이게 깔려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메인 욕실 보러 한번 가보실게요. 네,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고요. 여기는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착하고요. 운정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들어와 있는 현장입니다. 빠르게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